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건 팬시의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이때까지 터지지 않았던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여기에 우리가 좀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정확한 내용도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7월 2일 수요일 오전 11시 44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지금 굉장히 큰 하락 추세선에서 엄청난 이 거래량이 들어왔죠. 자, 이게 좀 역대급 신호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데요. 팬시 같은 경우는요, 글로벌 팬덤, 이 NFT 플랫폼인 팬시 플랫폼에서 쓰이는 유틸리티 토큰이 되겠습니다. 연예인, 아티스트, 인플루언서들이 직접 또 NFT를 발행하고 팬들이 그걸 구매, 응원, 교환할 수 있는 social NFT 플랫폼의 핵심 화폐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게 단순 NFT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실제 K-팝, 여러분들 K-팝 아티스트들과 계약 체결을 진행 중이다라는 거예요. 최근 이 팬시는요, 글로벌 IP 12개 확보를 했고요. 동남아, 일본 시장 확장까지 여러분들 계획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팬시 앱 누적 다운로드 150만이 돌파가 됐고요. 그냥 토큰 수준을 넘어서고 있다. 현재 시세는요, 여러분들 다시 8원대까지 내려왔지만, 자, 지금 거래량이 지난주 대비 280% 이상의 증가율을 내고 있고, 특정 고래 지갑이 지금 지속적으로 매집 중이다. 여러분들 팬시 플랫폼은요, 이미 위믹스랑도 연동이 되고 있고요. 클레이튼 기반 mainnet 전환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DAO 거버넌스 기능까지 추가해서 단순 유틸리티 코인이 아닌 팬 참여형 생태계 토큰으로 확장 중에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라인넥스트, 샌드박스 코리아 뭐 등 팬덤 연계 플랫폼들과의 기능까지 추가해서, 자, 이런 협업 루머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런 흐름이면 NFT 침체기 속에서 팬 기반 실사용 코인으로 다시 조명받을 가능성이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 진짜 핵심입니다. 지금 이 팬시 코인, 자, 단순히 좋아 보인다라는 수준이 아닙니다. 지갑 흐름, 거래소, on-chain 데이터, 지금 곧 나올 거라고 알려진 대형 아티스트 콜라보 일정까지 자료로 제가 준비를 해놨고요. 자, 이 따로 받은 정보의 매집 타이밍, 물량 이동 추적, 단기 고점 예상 구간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세력들이 요게 이제 포착되게 되면은 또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요 선착순 20분에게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요. 자, 그래서 자료 전부 무료로 드릴 거고, 공개되기 전에 봐야 가치 있는 자료가 되겠습니다. 놓치면은 정말 나중에 뉴스에서 아, 얘네랑 콜라보 했대 할 때 가격이 폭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여러분들 정말 기회 잡으실 분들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착순 딱 10분께만 제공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 영상 보시고 수익 내고 싶으셔가지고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 자, 한번 보세요. 스톰엑스 제가 6월 25일 오전 7시경에 또 문자 주신 분에게 선물 보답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증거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6시 49분이었죠. 25일 6시 5분 스톰엑스 6시 49분 스톰엑스 8.5 매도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자, 보세요. 25일이죠. 오전 7시경 약 6시 50분경 8.5 왔었고요. 그리고 10일 분명히 왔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또 25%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께 이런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 코인 어떻게 잡을 수 있냐 보시면은 010-2734-6151로 이렇게 지금 보시는 코인 문자 주시면은 다음 급등 코인 타점 또 잡아드리고요. 지금 현재 물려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대응 방법 도와드립니다. rebalancing이라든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이런 코인에 대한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방법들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잘 모르는 거 있으신 것도 저한테 다 문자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답변 드리고, 그리고 소통방 참여. 자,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좀 혜택인데 지금 이 영상 보시고 빠르게 문자 주시는 분들만 VIP 정보 100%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관련 정보라든지 또 수익 낼 수 있는, 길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코인들 타점까지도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물린 종목 대응이라든지 상장 관련 정보라든지 VIP 정보 지금 문자 주셔야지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드리고 있다는 점 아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물려있고 누군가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나도 이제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코인판은요 냉정합니다. 타이밍 놓치면 그냥 구경꾼이에요. 뭐 저기서 살걸 저기서 팔걸 이 말 이미 여러분들 몇 번이나 하지 않습니까? 그거 오늘 또 반복할 겁니까? 이번에 문자 한번 보내가지고 진짜 제대로 된 전문가와 함께 진짜 제대로 된 정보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요 여러분들 고래들은 움직이고 있어요. 그 정보 혼자 찾으려다가 늦은 적 많잖아요. 다들 혼자서도 잘할 수 있겠지 하고 하다가 결국 물리고 후회하고 깡통 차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 번만 문자 줘보세요. 어떤 건지 궁금해서 그거 하나면 됩니다. 그 작은 행동이 이 계좌를 키는 숫자를 달라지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 인증샷 보면서 아, 나도 저때 들어갈 걸, 이거 이제 그만하시고 이 기회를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은 냉정합니다. 그래서 그냥 구경꾼, 그리고 이제 행동으로 보이는 사람, 문자 보내는 사람, 그게 차이를 만듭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직도 망설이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거 경험해 보시고 아, 진짜 그때 문자에서 다행이었다라는 말 당신 입에서 나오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